네, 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문현진 멘토입니다.
네, 감사, 감사합니다.
네, 어떤 게 궁금하세요?
솔브레인이고요.
네.
십구만 삼천 원에 삼십 퍼센트입니다.
아니, 최근에 사신 거예요?
네.
음, 어, 뭐 사신 이유 있으세요, 이거?
어, 재무 상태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가지고 샀어요.
음, 그래요?
네.
음, 그렇군요. 아, 일단
네.
이게 어, 제가 항상 그 이야기하는 게 어, 재무는 보면 좋고 안 봐도 상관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. 음, 그러니까 보면 좋고 안 봐도 상관없다인데 보면 좋다라는 건 영업이익이지 재무 상태를 우리가 보자라는 건 아니에요.
네네네.
재무 상태가 좋아서 돈을 벌 것 같으면 전 국민이, 전국에 있는 회계법인이 가장 돈을 잘 벌고 투자를 제일 잘하지 않을까요?
네. 그렇죠.
그 재무를 저희보다 훨씬 더 잘 알 거 아닙니까? 자격증까지 따가지고 회계사 자격증 따가지고 있는 분들인데 뭐 한다고 회계사 그 밤 새가면서 회계 그 감사를 하고 있습니까? 그 주식이나 하지. 재무제표를 제일 잘하는 분들이고 그럼 그런 사람들 가르치는 교수님들은 뭐 합니까? 주식 안 하고. 그러니까 그렇게 보면은 회계를 잘한다고 주식을 잘하는 게 아니라는 거 그냥 그냥 당연히 상식적으로 알게 되는 내용이잖아요.
네.
그죠?
네.
그러니까 이 회계 사랑에 빠지지 말라라고 하거든요. 우리가 뭐 어떤 거에 사랑에 빠지고 주식은 뭘 생각해야 될까 하면요.
예.
그냥 제 말 한번 따라해 볼게요. 가격.
가격.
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. 어쨌든 우리는 팔아서 돈 벌 거 아닙니까? 이거 뭐 평생 가져가실 겁니까?
네, 그렇죠.
우리는 어쨌든 팔아서 수익을 낼 거예요. 그러니까 좋은 가격에 사서 좋은 가격에 팔면 되거든요. 그래서 우리 당근마켓에서 거래하는 거랑 똑같아요. 평균 시세보다 싸게 나오는 거 우리가 사가지고 되팔이하는 게 돈을 좀 벌 가능성이 높잖아요.
네.
평균 시세보다 싼 게 나오는데 지금 평균 시세보다 높아졌을 때 사신 거거든요.
아,
이왕이면 십칠만 원에 가깝게 사셨으면 되는데 이거 십구만 원 사신 건데 제가 왜 이런 이야기 하냐면 방송에서 제가 그 이야기를 진짜 많이 합니다.
네. 네.
지금 차트 한번 바꿔볼게요. 차트 보시면은 제가 방송에서 그 이야기를 많이 한 게 외바닥 좀 속지 마라.
네.
이 외바닥에 사면 물린다는 이야기 진짜 많이 하거든요.
아, 예.
V자로 올라가는 경우가 없다. 외바닥 사지 말고 제발 머릿속에 쌍바닥 좀 그려놔라. 쌍바닥 좀. 쌍바닥 내려왔을 때 사라는 이야기를 정말 많이 해요.
음,
좋으면 그렇게 좋으면 내려왔을 때 사라.
음,
내려오니까. 그 이야기를 정말 많이 하거든요.
음,
그러니까 시청자는 지금 이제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물릴 거예요.
네. 어,
그냥 이거는 원래 자연스럽게 외바닥 만들고 쌍바닥 가니까 외바닥이 조금 더 이어져서 이십일만 원대까지 올라오면 아 단기적으로 약간 이득을 챙길 수 있는 구간이니까 팔아버리면 되고요. 만약에 여기서 밀려 내려가면 쌍바닥 내려 만들어 갈 거니까 팔았다가 다시 사는 게 좋아요.
네. 예.
정말 이 종목을 갖고 싶으시면, 저는 이 종목 왜 사야 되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사야 된다면은 다시 내려왔을 때 십육만 원대 쌍, 쌍바닥 그리는 걸 보고 매수하시는 걸 추천드릴 거예요.
아, 예, 예.
지금 매수 타이밍이 이상한 데 들어가신 거예요.
아,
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.
아, 알겠습니다.
이해가 되셨나요? 그러니까 재무 보신 건 정말 잘하신 건데 거기에 사랑에 빠지다 보니까 가격을 무시하고 외바닥을 무시하고 그냥 들어가 버리신 거라고요, 지금.
네. 네. 예.
그러니까 이런 거는 들어가면 안 되는 자리입니다. 그리고 만약에 들어간다 하더라도 어, 삼십 퍼센트 비중 들어가면은 내가 쌍바닥을 혹여나 내려왔을 때 대응이 아예 안 되니까 비중이 너무 많잖아요. 그래서 사실상 이런 데 들어간다 하더라도 십 퍼센트 정도 비중 들어갔다가 밑으로 갔을 때 이십 퍼센트 더 늘려서 밑에서 삼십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, 원래.
네네.
네.
그러니까 그렇게 접근하는 매매 전략을 좀 배우셔야 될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
아시겠죠?
네, 알겠습니다.
네, 그렇게 대응을 다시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